안녕하십니까, 밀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를 해드릴 영상은 두산 DX160 아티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세차 때 리뷰를 한번 하고 이제 6개월 사용 후기 리뷰를 한번 해드리고, 이제 이번에 이제 2년 동안 탄 리뷰를 이제 자세하게, 그러면 지금부터 리뷰를 한번 보실까요? 아티붐의 첫 장점, 붐대. 이 붐대를 보시면 이제 세 토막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세 토막으로 나눠져 있어 갖고 산단붐이라고도 하는데, 이제 이게 큰 이제 뭐라고 할까, 붐대를 피면 붐대가 길어져 갖고 뭐 25톤 앞사발이 상차도 가능하고 앞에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또 5m 깊이, 일반 차들은 4m 50 정도도 버거운데 5m까지는 거뜬하게 팔 수 있는 거, 그게 두 번째 장점이고, 세 번째는 붐대 이거 원붐을 보시면 원붐이 이렇게 두 토막이 나 있는데, 원붐을 90도로 접으면 3W이 이렇게 골목길 같은데 3W이 회전할 수 있는 데는 이 차도 회전이 다 가능해요. 이게 아티붐, 이 160 아티붐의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붐대를 90도로 접으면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도 회전이 용이하다는 거, 회전이 용이하다는 거고, 이제 앞사발이 상차할 때는 붐대를 이런 식으로 쭉 피면 이제 일반 차보다 1m 20 이상 앞으로 나간다는 거. 그리고 뭔가 깊은 데를 이런 식으로 파고, 좁은 데를 이제 골목길에서 깊은 데 파고, 이제 회전할 때는 이런 식으로 원붐을 접어주면 회전각이 좁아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게발을 차고 이런 식으로 90도로 접고 지게발을 한번 차보겠습니다. 또 아티붐의 추가 장점, 지게발 사용하는 건데, 지게발 우리가 이제 일반 소방도로 보면 8m 도로인데, 8m 도로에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블럭이 90도로 돼 있는 거는 일반 차들은 뜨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 아티붐은 원붐을 90도로 접으면 뜰 수 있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붐을 지금 90도로 최대로 접은 상태예요. 최대로 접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주행을 하면서 그냥 옆으로는 회전 링크를 사용하면 편한데, 지금 회전 링크 사용을 하는 거를 안 보여주기 때문에 하면 안 되고, 장점을, 이 아티붐 장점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떠갖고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일반 차 같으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회전하려면 번쩍 들어야 돼. 그러면 투붐 우에 여기 다리라 우에 걸리는데, 이 차는 90도로 접으면 투붐 상단이 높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아티붐의 또 추가적인 큰 장점입니다. 우리 두산 OK 모델 네바들이 되게 이제 민첩해요. 가벼워요. 이제 나쁘게 얘기하면 되게 민감하고, 좋게 얘기하면 네바가 가벼워 갖고, 우리 이제 장비기사들은 여기서 이제 하루 종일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팔걸이를 이렇게 내려놓고 대고 이제 팔목으로만 이렇게 네바를 움직이고 하는데, 타사 제품들은 이제 조금 무거워요. 무거운데 하루 종일 일을 하면 팔목에 이제 피로도가 이제 알게 모르게 많이 쌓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벼운 게 그래도 낫다. 저는 이걸 장점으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바가 가벼운 거. 이제 제일 좋은 거, 저 RPM에서도 동작이 잘 나온다는 거. 이거를 1150에 놓고 어떤 분이든 제 차를 타고 1150 놓고 동작을 해보면 다들 놀래요. 동작이 왜 이렇게 잘 나오냐고. 그러니까 두산차가 동작이 빠르다고 하는데, 유난히 이 아티붐은 동작이 시원스럽게 진짜 잘 나와요. 잘 나오고, 그리고 이제 이 두산차의 큰 매력, around view. 카메라가 사방에 총 5개가 있고 뒤에 이제 센서가 쫙 있는데, 이 이제 큰 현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차를 좋아하고, 제 이제 영상을 찍는 거 보면 카메라 막 목이 머리 이렇게 눈이 막 수시로 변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 모니터를 계속 집중을 한다는 거 보면 뭐 위에서 3D로 보는 거 있고, 위에서 보는 거 있고, 옆에서 보이는 거 있고, 여러 가지 모드로 해서 5가지 모드로 보여주는데, 이 아티붐은 특별하게 투붐에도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6가지 모드로 이렇게 보여준다는 게 이 차의 큰 장점이자 두산의 큰 장점인 걸로 저는 이렇게 인정을 해주고 싶네요.
네, 지금까지 아티붐의 장점을 말씀드렸고요. 장점만 있으면 단점도 있는데, 단점은 이제 주행할 때 투금 상단이 다른 차들보다 높다는 거. 그래도 장점이 크기 때문에 이 단점은 그냥 묻힌다고 볼까, 아무것도 아니라고 봐요. 이상 이제 리뷰를 이제 장단점을 말씀드렸고, 이제 지금 이제 신형 차들은 이제 페이스리프트 이제 그 차들은 어떻게 나왔냐, 지금 이제 타이어가 지금 현재 두산차는 이제 14P에서 18P로 이제 바뀌어서 나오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 범프 같은 경우에는 우찌다 노스라는 이제 범프인데 대리점가가 916만 원이에요. 916만 원이고 타사 제품은 296만 원. 그럼 여기서도 600만 원 차이 나고, around view는 200만 원. 그럼 여기서도 이제 800, 900 좀 안 되게 이제 차이가 나는데, 과연 두산차가 비싸다고는 하지만 이 가격을 빼면 과연 두산차가 비싸다고 볼까요? 저는 그렇게 의문을 갖고 싶어요. 여기까지 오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두산 짱!